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지금 또 새로운 모드가 나왔는데, 야 이거 생긴 거 보니까 무슨 호그 사촌이냐? 표정 굉장히 킹받게 생겼고 이름이 테리, 뭔가 귀공자 느낌의 왕자님이 연상되는 이름인데 생긴 건 전혀 그렇지 않고. 자 일단 사 코스트에 야 정보를 보면은 공격력이 삼백오십에 체력이 이천삼백이나 돼. 역시나 이런 도전은 슈퍼카드 많이 뽑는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일단 순으로 세팅을 해주고, 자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은 이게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일단 꺼내서 가보자. 테리 이름. 야, 야 이거 대포 바로 깔고, 야 이거 스킬 버튼이 있네. 스킬 쓰면 어떻게 돼? 야 점프! 야 뭐야 메가나이트야? 잠깐만. 야 그리고 체력이 많아가지고 죽지도 않네 얘. 개사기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어, 요 스킬 버튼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공격이 피해지나? 타이밍 잘 맞게 스킬 버튼 누르면은 공격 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야 일단 상대방도 순호네. 어, 역시 사람 생각하는 거 다 똑같죠. 자 팝을 때리고 이거 여차하면 통나무까지. 이럴 줄 알았죠. 어? 앞에 뭐 놓을 것 같더라. 어? 자자 가자 테리야 가자. 점프한다. 타이밍 잘 봐서 점프! 아 좀 더 빨리 누를걸. 그럼 팝을 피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뚫는 게 쉽지가 않네. 오케이 들어올 줄 알았죠? 자, 점프하냐 점프하냐? 얼려버리고. 야 점프 조심 점프 조심. 야 점프. 야 저거 점프 데미지가 근데 몇이냐? 어? 점프 데미지를 알 수가 없네. 야 얼굴이랑 테리 같이 들어간다. 자 점프 대기. 대포 나올 거야. 대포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자 점프 간다. 빠세이. 야 잠깐만. 야 미쳤다 이거. 야 체력이 많으니까 죽지도 않어. 야 이거 조심. 이거 들어온다. 호그 들어온다. 호그 무조건 들어온다. 엘릭서가 없구나 너. 아 있구나. 어 알았다 알았다. 자 야야야야야 머스킷. 아 괜찮아. 게이득 봤어. 어 게이득 받고. 야 이거 보니까 스킬 타이밍을 잘 재야 되네. 자 간다. 자 대포 나오면은, 안 나오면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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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빠세이. 때려 때려. 야 이 개사기다. 잠깐만 개사기야. 야야 수비만 하면 돼. 궁수비 모드 들어. fireball로 한번 튕겨주고 대포 한번 깔아주고. 점프하냐? 아 점프하지마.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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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어? 어? 공격. 공격이 최고의 방어다. 아, 아 수비나 하자. 어. 공격이 최고의 방어는 무슨, 수비나 잘하면 되지. 야, 야야야 통나무로 밀고 싹. 어!
공격한다. 몸빵하고. 자, 자, 스킬, 스킬 준비. 스킬 준비. 이거 파괴되면 바로 스킬 쓴다. 파괴되면 스킬. 점프, 점프, 점프. 빠세이. 한 번만. 오케이, 됐어. 야, 잠깐만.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점프하러 들어온다. 점프하러 들어온다. <laughs> 자, 자, 자. 통나무로 미리 밀어준다. 못 피하게. 야, 파불. 어! 아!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아, 파불. 뻘 파불 날렸네. 야, 들어가야, 들어가야 돼. 자, 점프할 준비. 아, 근데, 아, 그냥 한번 써보자. 에라 모르겠다. 점프. 어, 어, 짜증나. 야, 이거 조심해야 돼. 들어온다, 들어온다. 호그 들어온다. 이거 보니까 벽타기가 안 돼. 야야야야, 점프 조심, 점프 조심. 파불까지. 어, 건방진. 어, 야야야, 이머전시 그냥 들어간다. 야야야야, 나, 나도, 나도 공격 가야 돼. 자, 나도 fireball. 자, 파괴되면 바로 스킬, 스킬. 그렇지. 점프 빠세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잠깐만, 야. 괜찮아, 괜찮아. 유리에 체력 두 배 더 많아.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 이 자식아. 어? 어, 파불. 어, 잠깐만, 야, 나 들어간다. 어, 나 먼저 들어갈게. 끝내자, 끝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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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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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점프, 그렇지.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더. 끝나냐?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체력 뭐야? 백이십이? 통나무 순환, 순환, 순환. 어, 어. 롤롤롤롤롤롤롤롤. 그렇지, 그렇지. 어디 통나무로 마무리. 야, 잠깐만. 아, 어! 자, 이게 덱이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폭탄 타워랑 낚시꾼 지진으로 좀 바꿨고, 이게 낚시꾼으로 땡겨가지고 킹타워를 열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토네로도 안 땡겨지더라고. 얘가 생각보다 무거워. 좀 뚱뚱하게 생겼잖아요. 자, 오케이. 스킬 쓴다. 자, 일단 한 대 때리고. 자, 자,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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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점프, 점프. 그렇지. 낚시꾼으로 킹타워 열어줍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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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공중에 있는 건 그냥 낚아채버리기요. 야, 이래서 낚시꾼. 잠깐만. 폭탄 타워 놓고. 어, 이거 무슨 저런 잡대기야. 자, 해골병사로 일단 아스 놓고 머스킷. 야야야, 이거 잡으면 엘릭서 파티 된다. 그렇지, 엘릭서 파티. 야, 들어가자. 자, 가자. 돼지호그 들어가자. 자, 스킬 쓸 준비. 스킬 바로 써주고 지진까지. 야, 야, 체력이 많으니까. 야, 체력이 많아서 안 죽어 잘. 야, 됐어, 됐어. 자, 머스킷으로 한 대. 어, 잠깐만. 야, 폭탄 타워, 폭탄 타워. 자, 어, 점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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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이거 설마, 이거 설마 지냐? 어, 개오반데. 야, 잠깐만. 야, 야, 통나무 굴려주고.
야, 이거 체력이, 야, 실화냐? 어? 야, 나도 들어간다. 어? 자, 스킬 쓸 준비. 스킬을 안 써도 될 것 같거든? 오케이. 야, 여기서는 스킬 써야지. 이거 못 참거든. 어? 쓰고 싶거든, 일단. <laughs> 스킬 버튼 있으면 일단 누르고 봐야 돼. 야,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조심해야 된다. 들어온다. 어, 잠깐만. 일단 순환 이용해가지고 폭탄 타워로 어그로 끌어주고. 이거는 별로 안 무섭거든. 어? 그 돼지호그가 무섭지. 자, 폭탄 타워 들길 정말 잘했어요. 야, 엘릭서 파티. 야, 이건 일단 지진 때려준 다음에, 어, 잠깐만. 낚시꾼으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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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점프해봐, 점프해봐. 다시 일로와, 다시 일로와. 야, 들어간다. 자, 스킬 쓴다. 스킬. 자, 빠세이. 톤에 필요 없거든. 이래서 토네이도 안 쓰고 낚시꾼 쓰는 거거든. 잘 가라. 야, 야, 이젠 진짜 공수비 들어간다. 진짜 공수비 들어간다. 아, 자, 자, 일단 일로 끌어주. 위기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드 먼저 잡으면은 됐어, 됐어, 됐어. 위기 아니야. 어, 너무 잘 막았고. 야야, 끝났다, 끝났다. 가자, 가자. 돼지호그. 엘릭서가 넘쳐 흐른다. 어? 주체가 안 될 정도로 엘릭서가 많아. 자자자, 지진 쓰고 점프 내려찍기 띠용. 야, 이게 타격감이 상당하네. 어? 야, 얘가 스킬도 좋지만 이거 체력이 엄청 많아가지고 잘 안 죽어. 자, 바로 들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패 왜 이래? 선패 왜 이래? 야, 낚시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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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타워 열어야 된다. 킹타워 열어. 열어열어열어. 아, 아, 뭐야. 아, 아, 나는 한 대밖에 못 쳤냐? 와, 잠시만. 나도 스킬 쓸걸. 아, 수비하느라 정신없어가지고. 야, 큰일났다. 잠깐만. 일단 통나무 굴려주고 아스로. 야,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안 된다. 아, 아, 휴, 살았다. 아, 잠깐만. 이거 시작이 근데, 아, 선패 운빨 망. 아, 잠깐만. 야, 볼러가 나오는데? 야, 야, 스킬 준비, 스킬 준비. 야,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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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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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프! 빠세이. 야, 잠깐만. 일단 이거 수비 잘해야 된다. 이거 수비 잘해야 된다. 자, 일단 머스킷 놓고 아스로. 아, 아스 좀 빨리 놨어야 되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은 맞아줘도 돼. 야, 오케이. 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수비했다. 자, 낚시꾼 나올 거야. 하지만 점프한다면은, 점프한다면은 빠세이. 야, 야, 데미지 실화냐? 야, 타워 체력 역전 됐죠? 자, 이제부터 수비 잘하면 돼. 이거 들어올 거야. 낚시꾼으로 수비 잘해야 되는데. 들어오냐? 들어오냐? 어, 뭐야. 볼러가 들어오는데. 야, 이, 이거는 시나리오에 없던 공격. 일단 폭탄 타워로.
야, 관통 데미지. 그렇지. 어, 놀랐잖아. 야야, 들어오냐? 들어오냐? 들어오면 바로 낚시꾼. 들어올 줄 알았죠. 낚시꾼으로 땡. 야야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땡겨 땡겨 땡. 아, 데미지 다 쳐맞았네. 야, 이거. 아, 잠깐만. 이렇게 돼. 야, 이거 들어간다. 점프 점프 점프로 피해야 된다. 점프 빠세이. 야, 피했어. 그렇지. 야, 프린스 공격 피해버렸죠. 됐어. 야, 야, 이제부터 진짜 공수비 침착하게 가자. 이거 체력 칠백 정도면은 스펠로 정리 안 되는 체력이거든? 야, 야, 안 들어오냐? 야, 왜 안 들어와? 나갔어? 나갔냐? 아, 뭐야. 아, 시간차 공격. 아, 나간 줄 알았네. 빠세이 점프 빠세이. 그렇지. 한 대. 어, 잠깐만. 괜히 공격 갔나? 야, 이거 큰일났다. 야, 야, 수비 잘해야 된다. 자, 아싸. 야, 야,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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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 다행이다. 휴, 야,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낚시꾼. 이번에는 땡겨줘야 돼. 땡겨, 땡겨, 땡겨. 어딜 점프해, 이 자식아. 어? 어딜 점프. 야, 들어가자. 이거 쓰리 크라운 할 수 있겠는데? 스킬 쓰고 빠세이. 그렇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뭐야. 아, 한 대 쳤으면 쓰리 크라운인데. 야, 이거 재밌네.